자, 다음 사연 읽어드릴게요. 아, 이 다음 사연도 진짜 이상해. 안녕하세요, 썸머님. 저는 집에서 잉여롭게 백수 생활을 즐기고 있는 썸머님의 구독자이자 휴학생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정도에 동생 학교 때문에 이사를 오게 됐어요. 이사한 지 얼마 안 돼서 저녁쯤에 화장실에 가셨던 어머니께서 저와 동생을 부르시는 거예요. 어머니께서 화장실 바닥 배수구에 걸려있던 하얀 물체를 집어서 보여주면서 야, 이거 뭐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 물건이 화장실 바닥에 놓였다는 말은 누군가가 썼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엄마가 누가 쓴 거냐고 물어보셨어요. 근데 어이가 없는 건 가족 누구도 사용한 적이 없는, 누구도 사용해 본 적이 없는 물건이고 생전 처음 보는 물건이었어요. 참고로 저희 가족은 엄마, 저, 동생만 셋이래요. 당시 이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아, 아마 전에 살던 분이 쓰던 게 어, 나왔나? 그러다가도 분명히 엄마가 이사 오면서 대청소 다 하고 화장실도 대청소를 다 싹 하셨기 때문에 아니 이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물건인고 되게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엄마도 청소할 때는 이렇게 생긴 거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그때부터였습니다. 언제부턴가 화장실에서 그 하얀 물건이 군데군데 발견되기 시작했어요. 어떤 날에는 바닥에, 어떤 날에는 세면대에, 어떤 날에는 변기 뚜껑 위에, 어떤 날에는 변기 물탱크 뚜껑 위에. 그때부터 가족들은 이상함을 느끼고 공포심까지 들 정도였죠. 처음엔 남동생이 장난치는 거 아니야 했는데 동생도 아, 나 진짜 절대 아니라고, 절대 아니라고 그랬어요. 저는 그 물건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내려고 찾아보려고 노력했어요. 사진을 찍어서 인터넷에 비슷한 사진이 있는지 검색해봤죠. 그 결과 물건의 정체를 알아낼 수 있었답니다. 그 물건의 정체는 바로 일회용 치간 치실이었어요. 아, 근데 가족들이 평소 생각했던 치실은 약간 이렇게 길다랗게 줄로 돼 있는 걸 생각을 했는데 일회용 치간 치실 알죠? 이렇게 막대기 달려있는 거, 플라스틱 달려있는 거. 그거라서 가족 중에 누구도 단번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조금 부끄럽지만 저희 가족 모두 치실을 사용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아니 이게 뭐야. <laughs> 그래서 더 못 알아본 거였고 도대체 이게 그러면 어디서 난 물건이야. 아무도 쓰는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더 무서웠어요. 날이면 날마다 위치가 각기 다른 곳에서 하나씩 발견이 되니까 사람이 더 미치겠는 거예요. 또 신기한 건 제가 백수기 때문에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누가 집에 들어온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그게 자꾸 집 여기저기서 발견되니까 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자, 여러분 사진도 보내주셨거든요. 카톡 보면 사진에 엄마가 또 나옴. 잘 보면 하얀색 치실 보이죠? 헐, 진짜 기가 막힐 노릇이네. 이젠 어이가 없어서 무섭지도 않음. 그리고 치간칫솔 사진 엄마한테 보여주면서 오래된 건 분명하다. 이게 지금 뭐 우리가 사진으로 봤을 때는 하얀데 실제로 봤을 때는 꼭 사용한 지 좀 오래된 것처럼 좀 누렇, 누랬다고 해요. 이렇게 사용해서 누렇다기보다는 그냥 이 물건 자체가 오래돼서 그냥 플라스틱 다 변색이 된 거야. 약간 노랗게. 근데 여러분, 전에 살던 세입자가 했다기에는 발견되는 위치를 보면 뭐 이거는 약간 화장실 뚜껑인 것 같아요. 그 탱크 뚜껑 맞죠? 이런 데에 덩그러니 갑자기 놓여져 있는데 엄마도 이렇게 또 이사 온 지 벌써 칠월이에요. 몇 달이 됐어요. 아, 여섯 달 돼가. 또 엄마가 또 나옴. 무서움. 톡 봐. 두 시간 동안 확인을 안 했네. 헐, 엄마 버리지 말고 모아둬. 절대 버리면 안 됨. 쪽집게로 찝어서 내 방 첫 번째 서랍 지퍼백에 넣어둬. 꼭. 그랬더니 엄마가 일단, 일단 집 비번 바꿨다고 혹시 모르니까. 근데 일단 사연 보내주신 분 말씀으로는 아니 내가 백수고 집에서 안 나가가지고 집에 하루 종일 있었는데 누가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저게 아무도 안 들어온 날 또 이게 발견되고 이랬다는 거야. 아니 근데 만약에 이 집에 누가 몰래 들어와서 살고 있다고 해도 만약에 몰래 살고 있으면 그 사실을 숨기고 싶을 거 아니야. 근데 치간칫솔을 여기저기 이렇게 랜덤한 장소에 놓고 간다고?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래도 노력은 해보자고 해서 시도해본 방법 일. 집주인에게 이 치간칫솔에 대해서 아는 바가 있는지 여쭙기. 저희 부모님께서 조심스럽게 전화를 드렸더니 아니 그런 일 없다고 오히려 화를 내시면서 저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냐고 저희를 이상하게 생각하셨어요. 두 번째, 혹시나 전 주인이 두고 간 치실이 어디서 떨어지는 걸 수도 있으니 천장 포함 화장실 구석구석 살피기. 그런데 떨어질 공간은 일체 없고 화장실에 아예 치실 자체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 화장실 사용 안 하기. 그러니까 그동안은 큰 방 화장실을 썼대요. 큰 방, 큰 방 화장실에서는 안 나오고 같은 화장실에서만 계속 나오는 거네. 그리고 네 번째, 관리사무소 직원 불러서 화장실 천장 열어보기. 천장까지 열어봤대. 근데 아무것도 없었대요. 저희도 지칠 대로 지쳐서 치실을 어디 연구소에 의뢰해봐야 되나? 카메라를 이십사 시간 설치해야 되나 하는데 그런 건 좀 힘들겠더라고요. 또 웃긴 건 가족 구성원 다들 바빠서 그냥 자연스럽게 관심이 없어지니까 차츰차츰 치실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요. 아, 이제 드디어 끝난 건가? 하다가 이제 모두가 거의 잊으려고 할 때쯤 이번엔 큰 방 화장실에서 한 번씩 나오는 겁니다. 그 누런 치실이. 그러다가 또 자연스럽게 잊혀졌어요. 어찌할 방도도 없고 경찰에 신고해봤자 뭐 딱히 방법이 없으리란 걸 잘 아니까요.
저는 발견한 치실을 모두 어머니에게 보관하라고 했지만 엄마는 아니라고 불쾌하다고 저걸 왜 집에 두고 있냐 보이는 즉시 다 버리셨어요. 저는 제가 발견한 치실 하나를 지퍼백에 <laughs> 지퍼백에 혹시나 몰라서 쪽집게로 찝어가지고 넣어가지고 보관을 했대요. 그렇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도 그렇게 좋은 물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지퍼백에 넣은 다음에 돌돌돌돌 말아서 서랍 깊숙이 넣어뒀어요. 여기까지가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일어난 일이었고요. 지금부터 이 년 후인 이천이십사 년 일어난 일이랍니다. 최근 설날에 가족 모두 늦잠을 자서 부랴부랴 아침에 시골을 내려갔던 적이 있었어요. 시골 갔다가 늦게 저녁에 집에 들어왔더니 그 지퍼백이 부엌에 살포시 올려져 있는 거예요. 어머니께서는 보시자마자 소스라치게 놀라서 소리를 지르시고 이거 네가 놓은 거 아니냐, 이게 왜 여기 있냐고 묻고, 저도 아니 이게 왜 여기 있지? 계속 되묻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제가 분명히 지퍼백에 넣고 돌돌 말아서 깊숙이 제 방 서랍 안에 넣어놨기 때문에 더 이상했어요. 저희 집에 정말 누군가 있는 걸까요? 첨부한 사진은 당시 어머니와 제 카톡 대화랑 치실이 발견된 흔적 사진이에요. 혹시나 몰라 첨부해봅니다. 누구야? 이빨에 자꾸 뭐 끼는 사람 누구냐고. 아니 개 무서운데요? 아니, 아니 잠깐만. 근데 만약에 귀신이든 사람이든 둘 다 무서운데 치실이 뭐 이게 큰 것도 아니잖아요. 요만한 거 알죠? 요만해. 진짜 요만해. 근데 이거를 서랍 깊숙이 넣어놨잖아요. 이대로도 아니고 돌돌돌 말았으면 그냥 지퍼백이 요만 이렇게 얇았을 거 아니야. 만약에 사람이라면 내가 서랍 깊숙이 넣어놓은 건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걸 어디다 놨는지 어떻게 알고 찾아서 그걸 여기다 놓은 건데? 아, 침대 밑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사연 보내주신 sister, 침대 밑 좀 봐봐. 아, 근데 스누피님 이거 그거 제, 제 영상에 올라왔던 얘기잖아요. 제가 여기다 링크 걸어놓을게요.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내가 모르는 사람이 누가 자꾸 자기한테 노트를 남기고 가고 집에 몰랐던 물건이 막 있고 컴퓨터가 켜져 있고 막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일산화 중독이었다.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나 스스로도 모르게 약간 자각하지 못하게 그냥 나 혼자 움직이고 기억도 못하고 있었던 거지. 근데 그렇다기에는 가족 모두가 같이 움직였잖아. 근데 봐봐요. 지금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가족분의 몽유병 있는 게 아닌 게 나갈 때는 아무 일도 없었잖아요. 근데 가족들이 전체 다 외출하고 시골에서 돌아왔는데 홀연히 지퍼백이 주방 위에 올려놔져 있었어. 그러면 가족 중에 누군 건 아니지 않아? 혹은 모르겠네요. 그 집에 누가 또 사는지. 홈캠, 펫캠 같은 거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런 거 저렴하니까 하나 두시는 거를 강력 강력 추천합니다. 근데 집에 왔는데 카메라 전원 꺼져 있으면, 뽑혀 있으면 개무섭겠다. 그럼 무조건 사람인 거지.
영화 숨바꼭질 아세요? 그거 생각도 나고. 그거 뭔데? 경찰 신고가 진짜 애매한 게 나라도 내가 경찰이라도 아니 무슨 좀 이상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 이 사람들이. 그리고 미음님 말씀처럼 수도꼭지 밑에 있었던 거는 진짜 누가 떨어뜨리려고 해도 떨어뜨릴 수가 없는 위치고 그거는 누가 놨다고밖에는 설명이 안 되는 위치가 맞아. 그러니까 집에 누가 있다면 지금 우리 사연 보내고 아싸 당첨됐다 하면서 자, 본인 사연이 읽혀지는 것도 지금 같이 듣고 있을 수도 있겠지. 치실 사연 읽어드렸고요. 이제 마지막 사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어, 안녕하세요 썸머님. 무서운 사연 너무 재밌게 보고 있는데 모집 공고 기다렸어요. 어렸을 때는 간혹 귀신 보는 일이 있었는데 제 인생 제일 무서웠던 순간 보내봅니다. 십여 년 전 새 아파트에 입주하게 됐어요. 첫 브랜드 아파트라 온 가족이 신나했던 기억이 있는데 저와 가족들 모두 그 집에서 귀신을 봤고 이상하게 싸늘했던 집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겪은 기억에 남는 일은 두 가지인데요. 중딩 시절 새벽에 몰컴하다가 출출해져서 라면을 끓였어요. 제 방과 주방이 벽을 사이에 두고 붙어있는 구조였고 방과 주방 옆쪽으로는 거실이 있었습니다. 한참 컴퓨터를 하는데 누가 자꾸 저를 보는 시선이 느껴지는 거예요. 귀신도 배고팠나 보다. 가만히 있다가 라면 끓이려고 하니까 시선이 느껴졌네. 귀신도 자고 있다가 이게 무슨 냄새예요? 뭐 맛있는 거 먹냐 이런 거지. 그래서 <laughs> 시선을 오른쪽으로 돌려서 거실을 봤는데 어, 거실 베란다 유리로 비치는 주방에 흰 옷을 입은 여자가 서 있는 거예요. 아 미안해, 왜 웃기지? <laughs> 지금 이 집에 조용히 살고 있다가 라면 냄새에 지금 밤 열두 시에 라면은 못 참지. 귀신도 거기서 서성이고 있었잖아 주방에서. 이거 무엇이여? 너만 먹냐? 일어났어 일어났어 지금 귀신. 너무 놀라서 몸이 굳었는데 잠시 서 있다가 그 여자가 뒤를 돌아서 베란다 쪽으로 사라지더라고요. 어머, 안도하는 순간 집이 검은 연기로 뒤덮인 걸 알았어요. 컴퓨터 하느라 냄비까지 다 타버리는 걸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빨리 라면 가지고 가려고 방문도 열어놓고 있었는데 온 집안이 시커먼 연기로 다 뒤덮일 때까지 몰랐다는 게 희한하고 그때 그 귀신이 알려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야, 라면 다 탔다 새끼야. 아니 컴퓨터로 뭘 보고 있었던 거야. 집에 시커먼 연기가 날 때까지도 몰랐다는 게 지금. 귀신이 한 입만 먹는 거 먹방 대리만족하려고 먹방 보려다가 실패해서 킹 받아가지고 지금 나타났죠. 뭐 하는 거냐고. 귀신 아니고 수호천사였나봐 진짜. 자 아무튼 그래서 그 연기가 집을 다 뒤덮고 있었대. 그걸 몰랐다는 게 너무 희한하고 그 귀신이 알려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 또 어느 날은 꿈에서 아는 언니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언니 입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꿈에서도 어 이거 꿈이네 싶어서 언니 이거 꿈이지? 그랬는데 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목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언니가 입 다문 무표정한 얼굴로 가만히 저를 쳐다만 보고 있는 거예요.
기분이 이상해서 아, 빨리 꿈에서 깨야겠다 하고 눈을 떴는데 기절하는 줄 알았어요. 키가 삼 미터는 될 것 같은 거대한 검은 갓을 쓴 남자가 허리를 굽혀서 뒷짐지고 고개를 이렇게 숙여서 제 얼굴 바로 앞에서 언니 목소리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눈알도 없이 시커먼 입만 쉴 새 없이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비명을 지르면서 몸을 일으켜서 방에서 뛰쳐나가는데 그 남자가 뛰어나가는 저를 보려고 몸은 그대로 두고 얼굴만 돌리던 게 느껴져서 소리 지르면서 안방으로 뛰어들어가 부모님을 붙잡고 울고불고 난리를 쳤습니다. 그 뒤로는 제 방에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 외에도 아무도 없는데
재원아, 재원아.
누군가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를 듣는다던가, 저희 집에 강아지를 네 마리를 키우는데 네 마리가 동시에 한 곳만 보고 짖는다거나, 동생들도 그 전에는 눌리지 않았던 가위에 눌리거나 그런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그 집 이야기는 지금은 저희 가족 그 누구도 아무도 꺼내지 않아요. 그냥 서로 다 구체적으로 말하긴 무서우니 아 그냥 그 집 좀 이상했어. 좀 기운이 좀 안 좋았어. 그냥 그렇게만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아, 하루는 친구 할머님이 돌아가셔서 다른 친구와 장례식장에 가게 되었는데요. 새벽까지 있다가 커피라도 마시고 헤어지자 싶어서 셋이서 이십사 시간 커피숍에 가려고 나왔어요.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어두운 골목길을 걷고 있는데 흰 원피스를 입은 여자가 뒤따라오더라고요. 뒤에서 걷다가 저희를 앞질러서 또 빠르게 걷다가 또 천천히 걸어서 저희 뒤에 왔다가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걷는데 저는 속으로 아, 저 여자도 혼자 밤길이 무서우니까 아, 우리를 만나서 빠르게 쫓아오는구나 그냥 그렇게만 생각했습니다. 친구들과 대화하면서 그 여자가 앞뒤로 지나가는 걸 느낌이 한 오 분 정도 더 걸었나? 앞에 저희가 가려고 하는 그 이십사 시 카페 불빛이 보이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여자가 정말 빠르게 저희 옆으로 휙 지나가더니 그 직원이 테이블 닦고 있는 앞쪽 그 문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아무 생각 없이 그 여자가 들어간 쪽으로 가서 유리를 밀었는데 어? 밀리지를 않길래 다시 밀어보다가 저 손잡이가 어딨지 하고 손잡이를 찾는데 친구들이 야, 너 뭐하냐? 물어보더라고요. 다시 정신을 차리고 유리를 보니까 거기는 출입문이 아닌 손잡이 없는 그냥 통 유리였어요. 그냥 카페에 있는 벽 유리였던 거지. 유리벽. 친구들한테 야, 우리 뒤에 오던 여자 이쪽으로 들어온 거 못 봤어? 그랬더니 친구들이 좀 뭔 소리 하냐는 거예요. 너무 황당해서 저는 그 유리 안쪽만 보니까 그 직원이 이렇게 테이블 닦고 있는 그 문으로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그 직원이 자기를 이렇게 이상하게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절대 문이 있을 수가 없는 자리였어요. 소름이 쫙 돋아서 카페에 들어가서 친구들에게 다시 물었습니다. 혹시 우리 장례식장 나와서부터 우리 앞뒤로 계속 같이 걷던 여자 못 봤냐고. 친구들이 아무도 없었다고 너 무슨 소리 하냐고 하더라고요. 온몸이 소름이 돋으면서 그 뒤로는 친구들이랑 무슨 얘기를 나눴는지 뭐 뭘 했는지 아무튼 무슨 정신으로 집으로 돌아왔는지 기억이 안 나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때 팔랑거렸던 그 흰 원피스 자락까지 저는 너무너무 생생한데, 예전에 점집에 한번 갔었을 때 점 봐주신 분이 저보고 너는 무당까지는 아니지만 귀신을 볼 수가 있다. 근데 뭐 신내림을 받을 팔자는 아니고 아무튼 앞가림은 하고 살 수 있는 팔자니까 너는 앞으로 장례식장 점집 다닐 때 조심해서 다니라고. 집 들어가기 전에 사람 많은 곳이나 아니면 꼭 살 거 없어도 편의점이라도 꼭 들렸다가 가야 된다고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귀신이 밝고 알록달록하고 사람 많은 곳을 좋아한다고 하면서요. 아무 생각 없이 들었던 말이 생각나면서 그 뒤로는 장례식장 자, 다녀올 때면 꼭 편의점과 쇼핑몰들을 돌다가 들어와요. 그때 카페를 안 들렸, 안 들리고 그냥 바로 집으로 갔으면 어떻게 되었을까? 그 하얀색 원피스 입은 여자가 우리 집까지 같이 쫓아온 건 아니었을까? 너무 오싹합니다. 구독자님들도 장례식장이나 귀신 많은 곳 가시게 된다면 잊지 마시고 어디라도 꼭 들렸다가 집에 들어가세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카페가 사연자분 집인 줄 알고 먼저 들어간 건가? 내 생각엔 이거야. 귀신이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사람 많은 곳을 좋아한다고 한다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장례식장에서 나왔던 우리 sister 옆에 붙어가지고 다니다가 갑자기 저 앞에 밝고 카페니까 막 알록달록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불빛이 보이는 순간 그 여자가 빠르게 자기 옆으로 휙 지나가가지고 간 게 아닐까. 카페인 수혈하러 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그럼 이제 좋은 밤 보내시고 다들 좋은 밤 보내시고 이제 주무세요. 감사합니다.